자, 여기까지 풀고 쉽게. 부등식이 모든 실수 t의 세타에 대해서, 자, 모든 실수 세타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도록 하는 a 값의 범위를 구해보세요. 그럼 여기 코사인 제곱 있고 사인, 제- 사인 세타 있으니까 이 코사인 제곱을 일 빼기 사인 제곱 x로 바꾸겠지? 더하기 사 사인 세타. 그러면 마이너스 이. 이거 아까 푼 거랑 좀 비슷하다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사인 세타를 자 t로 치환하자. 그럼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사 티 더하기 일 빼기 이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. 마이너스 바꿀까? t제곱 빼기 사 티 플러스 이 에이 빼기 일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자, 이렇게 됐어. 그럼 얘가 모든 실수 세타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래. 근데 t라고 하는 것이 지금 사인 세타를 t로 치환한 거니까 어, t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라는 범위가 반드시 존재해야 돼. 만약에 이 범위가 없다면 어, 이거 그냥 판별식 쓰면 돼. 근데 이제 범위가 있기 때문에 판별식 못 쓴다 했잖아. 그럼 이제 그래프로 가야 된다고. 그럼 이 좌변을 얘를 지티라고 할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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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에프티라고 할게. 얘를 에프티라고 하자. 그럼 에프티가 아래로 볼록 포물선이야. 에프티가 축이 얼마니? 축, 자, 축. 축은 이. 응, 축이 이예요. 근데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니까 그럼 마이너스 이, 이 축보다 왼쪽에 기출다? 음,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. 축이 여기 있어. 마이너스 여기 있고 일이 여기 있어. 그럼 해당되는 범위는 자, 여기만 해당돼. 그럼 이 색칠되어 있는 부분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. 그럼 이 색칠된 부분, 이 부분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이 부분에서 가장 작은 애가 누구야? 일일 때야, 마이너스 일일 때야? 일일 때가 가장 작잖아. 최소값일 거야, 일일 때가. 그러면 일일 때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나머지 애들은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. 그런 성질을 이용한다고. 그러니까 이 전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했는데 이 범위에서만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거든. 그러니까 이 범위 안에서 가장 작은 애가 t가 일일 때 값이야. 얘가 최소값이거든. 어, 그러니까 t가 일일 때 값, 그러니까 에프 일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된다고. 일 빼기 사 플러스 이 에이 빼기 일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돼요. 음, 이제 없어지고 이 에이 사 약분하면은 a, a는 이보다 자 크거나 같다가 답이 되는 거야.